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이 강태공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주말 동안 또 이제 뭐 주말 동안 떠서 여러분들 뭐 분석을 또 해보실 수 있도록 시황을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2021년도, 2022년도 이제 사실상의 보통의 이제 대선과 지금 이제 대선에 집중하시는 분들처럼 우리가 임기 처음과 임기 말에 이제 보통 움직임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이게 뭐냐고 하면은 이제 우리가 대통령이 선거가 되고 나면은 그 대통령이 어떠한 정책을 밀었느냐. 그렇기 때문에 이 대통령이 그 당시에 이제 밀고 있던 이 정책에 따라서 그것에 대한 수혜를 기대하면서 보통 임기 초반에는 뭐가 됩니까? 그 정책주들이 크게 가겠죠. 크게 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고 하면은 이게 여기서 끝이냐? 끝이 아니에요. 보통의 여기에 대한 결과가 나와줘야 되죠. 사실상의 어떠한 대통령이 어떠한 정책을 밀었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결과치가 나와줘야 되는데 결과치가 없다라고 하면요, 이게 중요해요. 사실 어떤 결과치가 이제 임기 내에 있다. 그럼 임기 말쯤에는 움직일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결과치가 나왔기 때문에. 근데 결과치가 없다라고 하면은 그것에 대한 강력한 이 어필이라든지 다시 강력하게 밀어붙일 확률이 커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는 게 뭐냐고 하면은 그 사람이 밀었던 정부 정책이에요. 정책. 근데 지금 중요한 건 뭐냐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될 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가장 큰 정부 정책이 뭐였냐고 하면은 바로 남북 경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남북경협 관련된 종목들이 2017년도, 2018년도죠. 2018년도에 제약파동 이후에 상승을 보였다가 어떻게 합니까? 그대로 하방으로 무너졌어요. 지금 이제 2018년도, 19년도, 20년도, 21년도 4년째 뭐가 됐다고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밀었던 정부 정책이 4년째 하방으로만 내리꽂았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정부 정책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 남북경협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들이 지금 이제 시세 상승 탄력을 줬느냐? 안 줬다는 거예요. 지금 남북경협 상승 탄력이 아니죠. 남북경협이 지금 어떠한 결과치를 가지고 왔느냐? 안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우리가 북한에 굉장히 많은 것을 지원하고 북한에 굉장히 많은 것을 해줬지만 실제로 북한에 있어서는 뭐가 됐다고? 북한과 우리나라의 지금 어떠한 상황 자체는 좋아지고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실제로 이제 문재인 대통령님이 임기 기간 동안 기간 내에 이루어낸 업종을 정확하게 업종이 아니죠. 이제 이뤄낸 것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면은 정확하게 무엇을 했다라고 이야기할 게 뭐가 있냐 이거예요. 저는 사실 늘 말씀드리지만요. 그 어떠한 뭐 문재인 대통령님을 좋아한다, 싫어한다 이게 아니에요. 우리 논리적으로 이야기하자는 거예요. 전 여당을 좋아하고 야당을 싫어한다 이런 게 아니에요. 저는 뭐 이명박을 가지고 놓고도 박근혜를 가지고 놓고도 그 누구를 가지고 놓고도 이것을 잘했다, 이것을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저는 여러분들에게 객관적인 정보를 전달해야 되는 사람이고요. 그렇다고 하면 만약에 제가 문재인 대통령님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님 너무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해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수익을 봐야 되는 사람이고 정확한 시장의 흐름을 따라서 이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제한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객관적으로만 말씀드립니다. 객관적으로. 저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하고 있는 이 모든 행동들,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상은 이거는 지금의 우리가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왜? 사실 그 사람이 했던 모든 업종은 후세에 대해서 후세에 흘러가가지고 그 사람들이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뭐랍니까? 분석을 해서 거기에 대한 이 잘했다 못했다가 나온 거지 지금 평가하는 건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문재인 대통령님이 임기 기간 내에 가장 많이 밀었던 건 남북경협이에요. 근데 과연 거기서 남북경협에 대한 어떤 결과치가 단 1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 이렇게 흘러간다라고 하면은 문재인 대통령님이 이제 임기가 끝나고 나면은 진짜 뭐가 되냐면요, 아무것도 한 게 없는 대통령이 될 수도 있어요. 진짜로 뭘 한 게 있어야지. 아무것도 한 게 없는 대통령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뭘 해야 되냐고 하면요, 자기가 이전에 밀었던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력하게 어필을 하면서 한 번에 다시 그것을 이 사회 이슈화를 시켜서 끌어올릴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역대적으로 모든 대통령을 봐도요, 임기 초에 나왔던 이 정부 정책들이 임기 말에 다시 한번 끄집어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것들이 다시 한번 파동을 주는 확률이 커요. 근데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또 뭐가 있냐고 하면요, 자, 최근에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봤을 때, 자, 첫 번째 뭐 비슷해요. 자꾸 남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박지원, 남북 간의 의미 있는 소통이 있었다. 언제요? 6월 9일이요. 정확히 어떤 이야기가 있었는지 모릅니다. 근데 뭐라고 합니까? 박지원 국가정보원장이 9일 남북 간 최근 의미 있는 소통이 이루어졌다고 국회에 보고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니까 이미 뭐예요? 우리는 아직 모릅니다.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뭐가 되었던지 의미 있는 소통이 있었다겠죠. 근데 제가 이거를 예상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고 하면은 일단 이후에 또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지금 남북에 대한 좋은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걸 계속 일단 읽어드릴게요. 자, 보면은 이거 경기도니까 사실 무시해도 돼요. 경기도는 뭐 경기도? 아, 네, 이런 경기도민이 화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경기도 쪽에서도 남북 교류 추진 특위 가동하면서 남북 교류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해서 뭘 추진하고 있다. 이것도 언제 나온 거냐고 하면은 뉴스가 시간이 어디 있죠? 뉴스가 너 어딨니 시간아?
최근에 나온 거예요. 어쨌든 최근에. 제가 지금 뉴스 시간을 어디서 대체 어디다 기록해 놓은 거야, 얘는? 이 시간이 어쨌든 12월 7일까지 뭐 돼 있고, 어쨌든 이거 최근에 나온 거예요. 4월 29일에 뭐 하고 최근에 나온 겁니다, 이것도. 그리고 보면은 이것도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긴 한데, 우리 이제 민주당 당대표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자, 이제 보죠. 이제 이희호 여사 2주기 추도식, 남북 잇고 북미 관계 좁히겠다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서 보면은 민주당 송영길 대표가 이렇게 이때 방문을 했고요. 그러면서 송 대표가 말한 게 뭐라요? 송 대표는 대통령과 여사님이 남기신 뜻을 잘 이어가겠다면서 무엇보다 한반도 평화 열차가 다시 힘차게 내달릴 수 있도록 남북을 잇고 북미 관계를 좁혀나가겠다는 이야기를 언제 합니까? 최근에요. 10일 바로 어제죠, 어제. 6월 10일 바로 어제 합니다. 어제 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또 아까 뭐 이인영 씨는 또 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요. 이게 또 이어지는 거예요. 자, 이게 이어진 게 뭐냐고 하면은, 자, 이인영 씨는 코로나가 이제 안정되면은 남북 관광 교류 기대, 그러니까 관광에 대한 것도 교류하겠다. 통일부 장관이 이미 관광에 대한 것도 이제 교류하겠다. 코로나 끝나면은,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뭐냐고 하면 일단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게, 코로나가 끝나면 일단 남북 관광에 대한 이야기, 관광에 대한 교류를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툭툭 나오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거 직전날에 뭐가 나왔다고요? 직전날에 의미 있는 소통이 있었다라고 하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것도 이제 최근에 나온 겁니다. 최근에 나온 건데, 이제 6월 9일에 나온 거예요. 저는 이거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이제 단계적인 대북 제재 완화 가능성이 열렸고, 연내 남북 정상회담 기대가 또 나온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쭉쭉쭉 내려보면요, 한미 정상회담을 하고 나서 뭐 거기에 대한 기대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북 관계 개선이 속도를 내게 된다는 말인가에 대한 질문에, 연내 남북 정상회담이 이루어진다면은 뭐 미국의 허용, 뭐 얘기하면서 어쨌든 연내 남북 정상회담이 개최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럼 지금 전체적인 언론을 봤을 때 뭐라냐고 하면은, 지금 민주당이나 이제 여당이죠. 이제 문재인 대통령 쪽 이제 측근 이쪽의 입장에서 봤을 때 뭐가 계속 나오냐고 하면은, 남북 이제 다시 남북 회담에 대한 이 이야기가 조금씩 살살, 이걸 뭐라고 합니까? 떡밥을 조금씩 뿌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떡밥을 뿌리고 있어요. 남북이 만날 거다. 그럼 이런 것을 봤을 때 아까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 남북 간에 좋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좋은 이야기가 나온다. 이게 아까 제가 맨 처음 보여줬던 거잖아요. 그럼 여기를 통해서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게 뭐냐고 하면은, 연내 남북 방한, 아니, 그 뭐, 우리가 뭐 북한을 방한하든지 남한을 방한하든지, 사실 이제, 제일 이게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사실 뭐 우리가 김정은이 한국을 방한한다? 이거 진짜 한국 방한하면 남북경협주 바로 날아갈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방한한다? 어려울 것 같긴 하지만, 어찌됐든지 뭐가 되냐고 하면은, 방한을 떠나가지고 남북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부터 슬슬 나와요. 근데 지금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제 정권이 끝나기 전에 이전에 밀었던 거에 대해서 업적이 없으면 그걸 다시 한번 민다고. 그걸 다시 한번 민다고. 다시 한번 밀어서 강조해서 그걸 다시 한번 어떻게든 세우려고 하고, 내가 잘못된 게 아니었어. 내가 잘못된 게 아니었고 난 이걸 하려고 했지만 못한 거야. 뭐 이런 식으로 간다든지 어쨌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저는 지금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2021년도, 2021년도, 2022년도 이 2년 동안에 분명하게 문재인 대통령님은 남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지금 4년 동안 물리신 분들, 지금 이제 탈출기에 옵니다. 탈출기에 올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요, 남북경협주 매수하는 거 나쁘지 않아요. 남북경협주 매수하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차트 분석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종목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다 찍어드리진 않을게요. 나중에 남북경협주들 찍어드릴 테니까 한번 관심 지켜보시고요. 내가 4년 동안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추가 매수 잘 하셔서 평단 낮춰 놓으신 다음에 탈출 기회 잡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생각하시면서 2021년도, 2022년도에는 남북경협주도 좀 눈여겨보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이강태공이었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늘 힘이 된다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